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리능력 중에서 응용수리 관련된 문제 여섯 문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좀 많아 보이긴 하지만 다 간단한 문제들이니까 천천히 따라오시면 그렇게 많다고 생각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면 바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원 A는 삼백 장 분량의 회사 규정집 이백 권을 만들려고 한다. 다음 견적서를 보고 가장 비싼 곳과 가장 싼 곳의 차이를 구하면 A, B, C, D, E 이렇게 있고요. 각각 기준이 다릅니다. 이백오십 장, 천 장, 스무 장, 오백 장, 열 장 해서 가격이 다 다르고요. 표지가 무료인 곳도 있고 혹은 돈을 내는 곳도 있네요. 자, 그러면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하냐? 일단은 통일을 시켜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원화가 있고 달러가 있으면은 환율로 계산해서 통일시켜주는 것처럼 이것도 통일을 시켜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하냐? 바로 최소 공배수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백오십 장과 천 장이 있어요. 그럼 이백오십 장은 곱하기 사를 하면은 천 장당 사만 원이고요. 얘는 그대로 사만 삼천 원. 그럼 이십 장이면 곱하기 오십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오 하면은 삼십오에 이십오, 삼만 칠천오백 원. 그리고 여기는 두 배니까 사만 이천 원. 여기는 사만 원. 자, 표지는요, 사만 원이 들겠고 얘네는 얘는 무료 무료 무료고 오십 원인데 만 원 정도가 들겠네요. 얘는 이만 원. 자, 우리가 천 장당 이렇게 계산을 해놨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가장 싼 곳과 가장 비싼 곳, 일단은 가격은 생각하지 말고 단가를 맞췄잖아요. 그러면은 가장 싼 곳과 비싼 곳을 한번 찾아봐야 돼요. 어떻게 찾을 수 있죠? 일단 여기는 제일 싼 게 명확해요. 천 장당 인쇄비도 적고 표지도 무료니까 얘가 제일 저렴하다. 그거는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가장 비싼 곳은 어딜까요? 얘가 천 장을 만약에 한다면 사만, 팔만 원? 팔만 원이 되는데 얘는 삼천 원이 더 비싸지만 표지가 무료잖아요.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삼백 장에 스무 권이, 이백 권이기 때문에 육만 장을 인쇄를 할 거예요. 육만 장. 그럼 여기다 곱하기 육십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천 장에다 육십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사만 원은 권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불변이고요. 삼천 원이 육십 번 곱해지면은 십팔만 원 정도가 더 오버가 되는 거죠. 십팔만 원. 그러니까 여기가 제일 비싼 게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천장, 천장 단위로 써놨기 때문에 곱하기 육십을 해야 된다는 건 알고 있으시죠? 그럼 곱하기 육십을 해야 되면은 쭉 보고 얘네 두 개는 뭐 비슷비슷하니까 제끼더라도 표지값이 제일 비싸고 단가가 제일 비싸고 한 요 정도로 두 개만 놓고 봤을 때 얘는 삼천 원이 비싸지만 삼천 원이 비싸지만 곱하기 육십을 해야 되면은 삼천 곱하기 육십을 해서 십팔만 원 정도가 더 들어가는데 얘는 사만 원은 고정이잖아요. 이미 표지 이백 권은 확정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더 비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얘와 얘의 차이를 구하면 됩니다. 표지는 다행히 둘 다 없고요. 천장과 천장 단위가 똑같고 표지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표지가 있어도 한 번 더 계산을 해주면 되지만 여기서 얘를 뺍니다. 그러면은 천장당 여기서 빼면은 오천오백 원이 차이가 나는데 오천오백 원인데 우린 육만 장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곱하기 육십을 하면 되죠. 육십을 하면은 삼십삼만 원 이렇게 바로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문제를 봤을 때는 뒤에 단위를 가장 하기 쉬운, 여기선 최소 공배수가 천장 단위였으니까 천장 단위로 가격을 먼저 구해놓고요. 그럼 천장당 내가 이만큼이 들어요. 그랬을 때 어디가 제일 싼지 바로 체크는 가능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만드는데 이 표지는 정해져 있고 이 인쇄비는 올라가고 변화하는데 요 차이를 삼천 원 차이네 우리가 육십 번을 더 해야 되는데 삼천 원이 육십 번 하면 사만 원보단 크겠네. 그럼 이게 제일 크겠다. 이렇게는 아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두 개를 선택을 했으면 두 개, 두 개를 여기에서 원하는 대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문제 볼게요. 다음 식당에서 사십일 번을 식사하였다면은 무료로 식사한 횟수와 백 번을 식사했을 때 쿠폰에 찍힌 도장의 개수로 올바른 것은, 어, 쿠폰에 관한 얘기인데요. 이용할 때마다 쿠폰에 도장 하나씩 찍어주고요. 일곱 개를 찍으면 한 번이 무료고 무료 때는 쿠폰 도장을 찍어주지 않는다. 일곱 개의 도장을 모두 찍으면 쿠폰을 바로 사용한다. 자, 계산하면은 바로 할 수 있겠지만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곱 번의 도장을 찍고 얘는 공짜로 밥을 먹었습니다. 그럼 쿠폰이 새로 나오겠죠? 그럼 다시 또 일곱 번의 밥을 먹고 공짜로 먹었습니다. 여덟 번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그러면 사십일 번이라고 하면은 오, 팔에 사십이잖아요. 예, 곱하기가 아니지만 오, 팔에 사십이니까 쿠폰을 다섯 장을 쓰고 마지막에 한 번 더 찍었다 이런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 식사를 한 횟수는 다섯 번이 되는 거고요. 오, 팔에 사십. 백 번을 식사를 했다. 백 번을 식사를 했는데 그럼 쿠폰에 찍힌 도장의 개수는 무엇이냐?
백 번을 팔로 나누면 팔 일은 팔, 팔이 십육 해서 사. 자, 백 번을 식사를 했으면은 여덟 번씩 찍히는 이 쿠폰이 일곱 번 찍히고 한 번 무료니까요. 이 쿠폰의 개수가 열두 개가 되고 그 나머지가 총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가 찍히고 아직 빈칸인 내가 이렇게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머지가 사였기 때문에 도장은 지금 총 열세 번째 쿠폰에 도장이 네 개가 찍혀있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수학적 지식만 있으면 곱셈과 나머지로 이용해서 풀 수가 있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 볼게요. 다음은 제품 A에 대한 판매 계획이다. 이 유형은 얼마 전에 다룬 적이 있습니다. 눈으로만 봐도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십 퍼센트 이익이고 할인 판매하면 십오 퍼센트다. 그럼 내가 오 퍼센트를 줄였네. 근데 그 오 퍼센트는 이백 원이네. 그러면은 곱하기 이를 하면 십 퍼센트는 사백 원이네. 그럼 백 퍼센트는 사천 원. 바로 나오시죠? 요거는 좀 간단하게 저희가 봤던 유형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장인데요. 다음은 의자 배치에 관한 내용입니다. 변경 전과 변경 후에 대한 진술이다. 아래에 따라서 회사 직원은 총 몇 명인지 구하시오. 변경 전에는 열세 개 의자를 한 줄로 배치했는데 맨 마지막 줄에 두 명이 남아있었고, 변경 후에 맨 앞에 일곱 개 의자를 한 줄로 배치하고 두 번째 줄부터 열다섯 개로 배치를 했더니 빈 좌석이 없었다. 아, 그러면은 요 문장만 읽어볼게요. 일곱 개의 의자가 있었고 뒤에는 열다섯 개씩 쭉 놨는데 빈자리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 말은 뭔지 감이 오시나요? 요 내용인 거죠. 열다섯 줄로 놨는데 뒤에 빈자리가 없고 아, 맨 앞에는 일곱 명이 앉을 수 있는 좌석을 놨기 때문에 십오의 배수 플러스 칠인 사람이 있을 것이다. 의자 개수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계산을 하냐. 이 보기에서 다 칠씩을 빼주세요. 칠을 뺀 수가 십오의 배수이면은 그 수가 정답입니다. 칠을 빼면 일이 남죠? 이건 아닐 겁니다. 공육 이것도 아니고요. 칠을 빼면 십오. 어, 이건 좀 비슷해 보이는데 여기는 이십이니까 이것도 아니고, 얘도 칠을 빼면은 이십오, 일사이오. 자, 일사이오가 나왔고요. 일사일오가 나왔습니다. 삼 번. 그럼 둘 중에 십오의 배수는 뭘까요? 십오의 배수를 구할 때는 얘가 삼 곱하기 오이기 때문에 음, 나누기 오를 먼저 해주세요. 오로 나누면은 이, 팔, 오. 그럼 얘를 다시 또 삼으로 나누면 삼, 구, 이십칠에 오 딱 떨어지죠. 오로 나누고 삼으로 나누고, 물론 나누기 십오를 바로 하셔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오로 나누고 삼으로 나눴습니다. 그랬더니 구십오 딱 떨어집니다. 그래서 정답은 바로 요걸로 할 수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나누기 오로 하면은 이, 팔, 삼, 이, 팔, 삼이 나오고 얘는 삼으로 나눠지지가 않죠. 삼, 구, 이십칠에 십삼이 남으니까 그래서 얘는 십오의 배수가 아니다. 그래서 십오의 배수, 칠을 뺀 수가 십오의 배수인 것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뭐 변경 전후라고 이렇게 복잡하게 나와 있지만 그냥 두 번째 줄만 읽어보시면은 맨 앞에 일곱 개의 의자를 빼놓고 나머지는 열다섯 개의 의자로 한 줄로 쭉 배치했더니 빈 좌석이 없었다. 이 문장을 가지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수는 아, 십오의 배수에다가 칠을 더한 수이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문제였습니다. 간단하게 풀 수가 있었죠. 자, 그럼 바로 밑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확률 문제가 나왔는데요. 에이비씨가 두 명씩 게임을 하려고 한다. A가 B를 이길 확률, B가 C를 이길 확률, C가 A를 이길 확률이고 추첨을 통해서 두 명이 먼저 게임을 하고 다음에 그 승자가 남은 한 명과 게임에서 결승전을 한다고 한다. A가 우승할 확률. 아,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네요. 세 명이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여기 누가 우승을 하냐 이런 내용인데 경우의 수를 다 따져보면 되겠죠. 만약에 A가 여기 가고 B, C가 왔다고 합시다. 먼저 여기를 가야 되잖아요. 일단은 먼저 두 명이 게임을 해야 되니까 얘 뽑혔습니다. 삼분의 일의 확률로 여기 오고 A가 B를 이길 확률은 육십 퍼센트니까 십분의 육이고요. 이어서 다시 C를 이깁니다. C가 A를 이길 확률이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반대로 A가 C를 이길 확률은 삼십 퍼센트가 되겠죠. 이렇게 A, B, C가 있고요. 반면에 여기 C가 또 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삼분의 일, 그럼 먼저 C를 먼저 만나고요. 그 다음에 B를 만납니다. 그렇게 해서 요 경우와 요 경우. 반면에 이제 A가 여기 안 오고 A가 여기 올 수도 있어요. A가 여기 오면은 B, C 누가 오든 잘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하나하나 해봐야겠죠. 삼분의 일을 하고 먼저 B가 먼저 왔다고 할게요. B가 C를 이겼습니다. 십분의 사 이긴 다음에 A가 B랑 만나서 이길 확률 십분의 육. 그 다음에 삼분의 일 곱하고 이 삼분의 일은 얘가 여기 올 확률인 거죠. 이 세 자리 중에 내가 어디 들어가냐. 근데 A 입장에서는 여기 들어가든 여기 들어가든 상관이 없고 이 상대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삼분의 일이 계속 나오게 되는 겁니다. 삼분의 일, 그 다음에 B가 아니라 C가 이번에는 B를 이겼습니다. 십분의 육. 그러고 A가 올라와서 C를 이겼죠. 십분의 삼. 요걸 다 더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백분의 육, 백분의 육, 백분의 팔, 백분의 육. 그럼 육, 삼, 십팔에 팔 더하면은 이십육. 이십육 퍼센트, 백분의 이십육이니까 각 경우의 수마다 다 확률을 해서 더해주셔야 돼요. 우리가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 여기서 한번 꺼내고 여기서 한번 꺼낼 확률은 이 주머니를 선택할 확률 더하기 여기서 꺼낼 확률, 아, 곱하기 여기서 꺼낼 확률, 그러고 다시 또 여기를 선택해서 곱하고 꺼내고 곱하고, 이 근데 이거는 서로 영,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 확률은 곱해주는 거고, 이런 경우의 수 하나, 이런 경우의 수 하나 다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다 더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직원 A에서 D 네 명에 대한 성과급 지급 계획이다. 네 명에게 지급된 성과급의 총액은 얼마인가? 자, 이 문제를 보면은 좀 까다로워 보입니다. A는 총액의 삼분의 일보다 이십만 원을 더 받았고, 뭐 B는 그 나머지의 얼마를, 얼마인데 더 받았고 했는데 그 총액이 얼마인지 모르잖아요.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문제를 어떻게 푸냐면은 일단은 A는 삼분의 일보다 이십만 원 더 받았습니다. 그럼 일단 삼분의 일로 나눠야겠죠. 일단 요거를 쓰면서 해볼게요. 자, 요렇게 써놨습니다. 자, 삼분의 일보다 이십만 원 더 받았습니다. 그럼 A가 받을 수 있는 돈은 삼분의 일 해서 이십만 원 플러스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건 삼분의 일이 안 나눠져요. 그러니까 일단 요건 답이 아닌 겁니다. 그럼 얘는 삼분의 일 하면 삼백만 원인데 거기서 이십만 원 더 받았기 때문에 A는 삼백이십을 받았어요. 만약에 보기 이 번이 정답이라면 그냥 하나씩 저는 보기를 가지고 좀 문제를 푸는 게 요 문제는 좀 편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바로바로 보이기 때문에 A는 이 경우엔 삼백이십을 받았고요. 만약에 삼 번에 같은 경우는 삼백십만 원에 이십만 원이니까 삼백삼십, 얘는 삼백이십에 삼백사십, 얘는 삼백사십에 삼백육십. A가 받은 돈입니다. 보기에 따라서. 그러면은 나머지, 이제 B가 받을 차례죠. B는 이 나머지의 이분의 일보다 십만 원 더 받은 거예요. 그럼 자, 이제 B를 볼게요. 자, 그럼 일단 여기서 빼기를 먼저 해줘야겠죠. 얘는 오백팔십, 육백, 육백이십, 육백육십이 남은 돈에서 B는 이분의 일, 다 이분의 일로 나눠지죠. 이분의 일 한 거에서 플러스 십만 원, 이백육십에 플러스 십, 삼백에 플러스 십, 이게 삼백이죠? 삼백이죠. 이백구십에 플러스 십이니까 얘는 삼백십에 플러스 십, 삼백삼십에 플러스 십. 자, B는 요렇게 받아지고요. 그럼 여기서 다시 요걸 뺍니다. 빼면은 이백팔십이 남고 이백구십, 삼백, 삼백이십이 남았어요. 그럼 이 돈을 갖고 C는 삼분의 일, 요 돈을 다시 또 삼분의 일을 나눈 것보다 육십만 원 더 받아야 돼요. 그럼 삼분의 일로 나눌게요. 근데 이건 삼분의 일로 안 나눠지죠. 그러니까 이 번도 탈락. 삼분의 일로 나눠지니까 이것도 안 되고요. 얘도 안 나눠지고. 결국에는 얘만 삼분의 일로 나눠집니다. 얘는 삼분의 일로 나눠지지 않기 때문에 이게 답이 될 수가 없어요. 삼분의 일 해서 육십을 더 받는다 하더라도 일단 삼분의 일로 나눠야 되잖아요. 근데 이백팔십하고 이백구십, 삼백이십은 삼분의 일로 나눠지지가 않기 때문에, 정확히 딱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셨나요? 이제 처음 하고 제가 푸는 걸 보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런 문제, 이런 유형을 봐, 보셨을 때는 아, 보기를 대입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바로 그냥 여기 밑에다 나누기라 하면서 쭉쭉쭉 써내려가면서 하면은 뭐 빼기 더하기 빼기 더하기 요 정도밖에 안 하잖아요. 요거만 하면은 답이 쉽게 보이니까 제가 지금까지 공부한 걸로는 이게 제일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다른 풀이 방법이 있으시면은 그 댓글 남겨주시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응용수리 여섯 문제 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